아직 스트락도 있어. 나 절대 안 죽어. 그냥 내가 타워 다이브 할게. 나 절대 안 죽어. 형들 나 절대 안 죽어. 형들 나 절대 안 죽어. 정복자 되는 이유? 이번 판 좀 피흡 좀 빡세게 하려고. 어차피 우리 팀 피흡 겹친 애들이 없어서. 철사 1death라도 하면 안 되겠다 진짜. 아 bottom 왜 벌써 따이냐? 신화 호응 준비해라. 나이스. 잘 꺼놨다. 이제 킨드 빼고 보겠죠? 1stack 주자? 어? 킨드 아래쪽 거리네? 아, 야, 너무 아쉬운데? 야, 나이스. 따주면 대박. 못 따줘? 리신. 야, 이거 센스 좋았다. 나이스. 야, 뭔 일이야. <laughs> 씨, 어벤져스냐? 제가 얼랭에서 마스터 도전하면요? 일주일? 듀오 없이 하면 2주일? 제가 롤만 하면 일주에서 2주? 아니 씨발 킬을. 아 이거 킨드 1stack 주면 안 되는데. 리 빨리 가, 빨리 가 리. 너 라인이 중요한 게 아니야. 킨드 끝나냐 뭐 많아야 싸움인데. 아 이걸 아랫바위기 가네. 와 정신 나가네. 먹혔어 임마 이거. 아 이거를 뭐 아랫바위기를 쳐가고 있어. 킨드 여기. 나이스. 나이스. 좋았다.
나이스. 가자. 씹었죠? 이게 워윅 고인물이야. 어? 그냥 공 걸어야겠다. 달려서 그만 찍어라. Slow slow slow. 잡을게. 일부러 르블랑 들어오게 한 다음에 full Q로 따라가기. 아 씨발년이 멍 때렸다. 나이스. 가자. 아니 나한테 보여. 미안한데. 잡아줘. 못 잡냐? 까비. 뺄게 이제. 어? 아니 이건 좀. 나이스. 아 킨드킬이네. 아 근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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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매하다. 나이스. 테러 차단. 아 또 던진다 이 개새끼들. 잘가. 들어가! 와 직스 존나 세다. 아니 왜 안 뒤져? 이게 정복자 소생이거든. 한틱 살기가 좋다고.
둘 다 노플. 끌면? 아유 친구야. 아니 리신 뭐해 근데? 그만 뒤져봐. 근데 리신이 갑자기 개 던져. 왜 저래? 나 이거 진짜 죽으면 안 돼. 무리하지 말자. 안 죽을 수 있는 거 생각하자. 안전. 몸으로 비벼. 못 넘어가게. 야, 야, 너 치감 있냐? 치감 없네? 그럼 뒤져야지. 치감 없으면 뒤져야지. 때려보든가. 치감 없으면 뒤져. 어? 어? 족버그다. 어. 야, 뒤져 그냥. 나 뒤로 뺄래. 오빠, 난 살고 싶어. 좀 그만 끌려라 이 개새끼야. 아, 살려줘. W E 쓰겠지? 퐁퐁. 오케이, 안 쓰고. 근데 쟤네도 시간 가기 진짜 애매하겠다. 우후! 어디 가시나? 어디 가시나? 다 따라 보이는데. 응, 그러면 용이 넣죠. 용아 드래곤 슬레이어. 냥냥펀치 빵! 뱀! 끌어죽. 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킨드 노플. 쓰레쉬 잘해. 잘 살려. 나가보면 듣고 다 보인다 이거야. 아, 근데 안 죽는데? <laughs> 씨발. 쓰레쉬 킬. 아, 근데 얘들 왜 이렇게 단단하냐? 아, 씨, 딜이 모자라다. 3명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죽을 줄 몰랐지. 아, 5천에 못 먹겠나? 아, 못 먹는다 이거. 아, 씨발 까비. 한 2초만 더 있었어도 먹었겠다. 강타 때문에. 제대로 걸었죠? 빵! 빵! 못하지 임마. 후!
아, 나 2death나 해버렸네. 이 판 1death 안 할라 했는데. 야야, 잠깐만. 쉔텔이 없는데 이러면? 아, 야, 앞라인 이런데 물리냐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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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냥 평타로만 때린다. 나이스. 어이, 그냥 죽지가 않아. 어? 어? 야, 왜 쫄았어? 신에겐 아직 궁이 남아있어 옵니다. 전하! 예! 이발. 블루 내놔. mana가 딸. 아, mana 딸려나. 나 mana가 없는데? 이거 킬도 다 먹. 너 뭐해? 야, 아, 아니, 또라이인가? 대단한걸? 쉔한테 타라. 아, 끊겼다. 아니, 아니. 그걸 왜 일절 더 하고 있어? 아니, 아, 나 죽으면 안 되는데? 그래도 이번에는 3명이라 불치도 있고. 끌어봐, 아무나. 엥? 야, 빨리 꺼져라. 오, 씨발! 고민 중. 고민 중. 덤벼. 덤벼. 뺄게, 그냥. <clears throat> 와, 진짜 얼마나 더 해줄까? 얼마나, 형들. 아, 내놔, 진짜. 지랄하지 말고. 너 아까 줬잖아. 너 아까 줬잖아. 오케이, 줄게. 오케이, 너 잘하고 있으니까 준다. 강타 없다고, 임마. 먹고 해, 먹고. 아, 리신 새끼 진짜 싹 my way야. 가자. 아, 이럴 줄 알았어.
아펠 노플이죠? 아펠 공 피하고. 나 절대 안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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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스트락도 있어. 나 절대 안 죽어. 그냥 내가 타워 다이브 할게. 나 절대 안 죽어. 형들 나 절대 안 죽어. 형들 나 절대 안 죽어. 이게 정복자인데요? 와, 미쳤다. 정복자 소생. 고기 테를 왜 타? 게임 끝낼 건데. 아니, 한타 한 번 더 해야 된다고? 하, 어떤 템으로 상대를 괴롭혀야 재밌을까? 정리 영상 가봐야지. 왜냐하면 이거 상대 치감도 안 가서 쉴드랑 그냥 대폭 상승. 자, 역대급 한타 할 수 있겠다 이거. 이미 가자. 뒤잡을게. 완벽하게 뒤잡았죠? 잡고 하나 펜타 본다. 펜타 끝났고 둘 더블 킬. 끝났어? 오케이. 아, 성장차 너무 난다 근데. 캐리. 와, 직스 포탑 가는 속도 실화냐? 어허, 절대. 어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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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나 절대 안 죽지. 나 절대 안 죽지. 뚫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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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봐 임마. 뚫어봐. 나 절대 안 죽어. 나 절대 안 죽는다고 임마. 뚫어봐, 뚫어봐. 뚫어보라고 임마. 내 탱킹을 뚫어봐. 캐리, 캐리. 유하. 오랜만에 유튜브 각 나왔다 이거.